내려가서 왼, 내려가서 왼쪽에 있었거든요?
잘못 말했네. 얘는 극장에서 잡았어요. 뛰는 거 아군?
올라가라! 적적적적적!
확인.
Touchdown at Heathrow, D P and me, bro. About to hit the club and turn this shit to a freak show. Look through the peephole, everybody geek, yo. Need to get go with an extremely deep.
뭐야.
알창인가?
예, 빨창?
갑시다.
먼저 일단 가보십시오.
뚜뚜뚜뚜뚜뚜뚜뚜뚜. 바로 이 층 길이.
있다. 인텔 쪽으로 바로 뛰어갔어요. 유저.
어, 그러면은 그냥 쫓아갑시다. 싸움을 원한다.
그러면 이쪽으로 오십시오. 지름길, 지름길.
하하하.
여기 가면 오른쪽에 있을, 오른쪽에 있을 거예요, 유저.
네. 네.
있다.
어, 있어요?
필그림. 기다려봐요.
네. 어, 앞에 쏘는데.
쉰다. 컨테이너 안에 들어갔어요.
예, 확인. 한 명인 것 같군요. 어, 뭐야.
올라간다.
두 대? 하나, 하나 컷? 안에 필그림 있어요.
필그림,
다시. 오케이, 이거 빨고.
필그림, 보아본 건 필그림 한 명이었는데?
어, 근데 저기, 저쪽에 한 마리, 그 필그림 아니었어요. 제가 잡은 건.
그래요.
네. 아직, 예.
그 파이프 있죠? 파이프 아래쪽에 마지막으로 봤거든요?
어, 그거, 걔 잡았는데, 제가? 걔 필그림 아니지 않았어요?
그 필그림이었는데 저거 봤던 건?
아, 그래요? 접근해볼게요. 혹시 모르니까, 아, 필요 없구나. 있잖아.
어, 컴프리?
네, 잡았어요.
어디 있어요?
필그림 남아있어. 어, 잠깐만!
잡으셨어.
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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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출, 가출 하나 안 챙겨왔다. 아!
Scav 한 판 잘랐어요.
잠깐만, 이거 지고 있으니까 빨아야겠다. 와, 어째 무슨 타인데 저렇게 아파?
네, 다 챙기셨죠, 이제?
네.
저기 scav 안 보이고 그런가요?
봅시다.
원래 십오 초잖아요.
어,
어.
어, 뭐지?
동현이 quest, quest, quest.
아, 바, 바로 앞에, 바로 앞에, 바로 앞에.
잠시만요. 뼈가 부러져 있거든요? 아야, 아야.
에이?
아, 됐다. 운동하고 왔더니.
한 번 더 팔아야지.
아!
<laughs> 좀 가야 돼요, 생각보다.
네. 그 노란색 차여갖고.
조심, 두 분.
어?
자, 있다.
어, 유저 있다, 유저 있다.
있네요. 일단 빨고.
엠포인데 가깝네요, 소리가.
이따가, 이따가, 이따가.
저희 소리 들었을 거예요.
네.
안전하게 아니면 뭐
안전하게.
그럼 따라오시죠, 동현님.
Yes.
뒤로, 뒤로 가세요.
아, 솔직히 저는 피를 원하긴 하거든요.
아, 죽일 수 있어요. 피는 얻을 수 있어요.
오케이. kill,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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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kill.
피는 어때? 안전하게 얻는다.
이거 근데 저 친구 총소리 너무 크게 나왔고 저희 말고 다른 팀 붙었을 수도 있어요.
있다.
어디요?
왼쪽으로 나와요.
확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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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확인.
외부로. 지금 벽 쪽, 벽 쪽으로 가고 있어요.
봤어요, 봤어요, 봤어요.
Contact, contact. 컷.
컷. 아직 대기.
확실히 안전하긴 하죠?
야.
예, 안쪽에, 건물 안쪽에 들어가 있었네. 문 열고 나갔었어요.
예.
맞나? 일단 지 이십팔이었나? 그거 있잖아요. 엠포 탄 쓰는 거. 네, 그거에다가 이오텍 스코프까지는 확인했어요.
음, 나 갔다 와야지. 누가 잡았을까? 나네.
<laughs>
오. 오케이, 끝. 화면 끝. 다시 갈게요.
에, 어, 붙은, 붙는 거 있다.
얘네, 얘네
붙는 거 있다. 뒤쪽에. 부잣집으로 들어갔, 부잣집 쪽으로 붙었어요.
어, 저요? 확인.
앞쪽으로 갈게요, 저.
예, 부잣집 쪽으로 붙는 거 한 명 보였거든요. 순간.
네.
쟤 부잣집 퀘스트 있는 것 같아요. 보니까.
어, 확인. 저기 차고 들어갔어요. 나왔어요. 왼쪽, 오른쪽으로. 팔각정 쪽.
다음 부잣집 넘어갔어요.
우측 부잣집이요?
네.
저가 본 건, 저가 본 건 한 명.
몇 명이에요?
그, 가방은 take down.
그거까지는 모르겠어요.
저 살짝 접근할게요, 그러면.
저,
Village 있다.
village에 있어요?
잠깐 저거. 아, 있어. 걔야. 뚝배기 먹었어요. Village 쪽. <clears throat> Village 중앙.
빠졌었네.
그걸 우리가 놓쳤나봐요.
아, 외곽런이네, 외곽런.
확인. Contact. 들어갔어요, 쟤.
어디 집으로 갔지?
계속 오른쪽으로 이동 중. 집 나오고 다시 계속 이동 중. 지금 쟤랑 맞춰서 제가 움직이고 있어요.
동현님 발, 발소리 따라갈게요, 저.
이거 도로 쪽에서 한번 봐야겠다. 아, scav네. 안 보겠지?
어, 확인.
네, 앞에 scav 있어갖고 더 이상 접근은 안 될 것 같아.
지금
어디 있어요?
지금 아직 village 외부로는 안 나간 것 같아요.
안 나왔구나.
예.
네.
아, 지금 나온다. 지금 나온다. 오른쪽. 뛴다. 쏠게요.
네.
두 대.
건너왔어.
잡은 것 같은데? 잠시만요.
더 붙어요.
폭, 폭 던져볼게요. 앞에. 풀숲에.
조심해요. 폭.
네. 이제 접근해볼게요.
네.
외곽런 맞았네요.
네. 여기 누워있을 텐데.
있어요, 시체?
잠시만요. 아직 확인 못해서. 예, 시체 있어요. 여기 있다. 예. 시체. 주변 정리할게요, 일단.
아, scav. 적어줄게.
확인. 깔깔깔, 친구야. 우리는 사냥꾼이란다.
놓치지 않지.
이거 다 드셔도 돼요.
아니면 드시죠. 저 스태치 꽉 찼어요.
저도 꽉 차갖고 드셔, 다 드셔도 돼요. 에이스님.
어.
탈출 아니면 캐 어떤 거 하실래요?
아, 이-
탈출하시죠?
이거, 이거 어떡하지?
탈출하고 다음 판 가죠.
근데 탈출하려면 여기 올라가서 lighthouse로 가야 돼요.
오케이, 확인, 확인.
갑시다.
어? 저 그럼 다음 판 아스발?
아유, 뭐. 잠깐만, 온다, 앞에, 앞에!
앞에, 앞에, 앞에.
정면!
정면.
그, 언덕 위에, 언덕 위에.
확인.
붙을게요, 저.
저도 붙는 중. 같이 가요.
죽은 건가? 사, 도망간 건가? 둘 중 하나거든요? 도망간 것 같긴 한데.
어, 아직 시체는 안 보여요. 예. 갔다. 도망갔다.
아, 예.
까비. 중앙 출입구 있는데?
정확한 위치는 몰라서. 그거는 제가 낀 게 아니라.
아, 더 다운.
응?
뭐야?
사람?
네, 사람 들어왔나 봐요.
확인.
뛰는 게 아군 아니죠?
네, 지금은 저 아니에요. 앉아있어요, 저.
엠 구십구. 와.
최종탄이네. 쏘는 거 아군 아니죠?
아군이에요.
오케이, 확인.
저기 안 죽었다고?
저 마지막 컨택 지점 어디죠?
외부.
외부?
뒤쪽.
나가요. 오케이, 확인.
지금 뛰는 거 아군?
네, 지금 뛰는 거 저예요. 문 열고 뛰는 거 저예요. 저 내려갈 거예요. 어, 소리가 하나 더 겹치는데?
저 아니에요. 접근, 접근.
확인. 이게 올라오는데 여기밖에 없죠.
네. 가운데 통로밖에 없어요.
어디야? 일 층?
오른쪽, 네, 저거 쏜대.
뒤로 뺐다.
딸피거든요, 얘.
다, 다운. 아, 예, 다운이 아니라 컷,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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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컷.
아군 다운?
또 잘못 말했네.
내려가서 왼, 내려가서 왼쪽에 있었거든요?
얘는 극장에서 잡았어요. 뛰는 거 아군?
올라가라, 적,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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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적!
확인. 팝하자. 병신. 계속 쏴봐라.
죽였어요?
안녕? 어, 컷, 컷.
오, 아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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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군.
아, 예, 예, 확인, 확인. 어, 겹쳐 있어갖고.
어, 저한테 비벼줬어요.
예.
예, 이건 어쩔 수 없어요. 그냥 쏘신 게 맞았어요.
이렇게 파파자 그냥 존나 쐈네? <laughs>
그냥 저 일단 쏘실게요.
예, 확인.
예, 차라리 주, 쏘신 거 잘하셨어요. 예, 아군한테 겹친 거라 이거는.